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주택산업연구원의 연구 자료를 근거로 해가지고 이십일 년도 주택경기 전망, 어, 주택산업연구원에서 어, 보도자료로 낸 어, 주택경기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 분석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이 정부 산하기관이죠. 어, 뭐 이렇게 봤을 때 에, 연구진의 능력을 한번 어, 능력을 제가 아, 평가하긴 그렇고, 일단 연구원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 보통 책임연구원급 이상이 이제 에, 경력도 좀 많고 어, 스킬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보통 박사급이 많은데 여기는 석사급도 책임연구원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주택산업연구원의 그 우측에 가보면 있죠. 연구보고서가 있고, 두 번째 주택경기 전망이 있습니다. 클릭해보면 여기에 보면 이십일 년도 주택시장 전망이 있습니다. 제가 미리 다운받아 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보도자료고 이십일 년도 주택경기 전망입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서는 어떻게 경기를 전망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 자료는 책임연구원 두 분과 어, 실장님 한 분이 세 분이서 작성한 거다. 그래서 어, 주택산업연구원을 줄여가지고 주산연, 어, 지난 십 년간 아파트 가격 상승 요인을 분석한 결과, 십 년 동안 아파트 가격 상승 요인을 분석해봤다. 그래서 수급 불균형이 가장 큰 영향 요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의 어떤 불균형이 아파트 가격 상승 요인이 가장 첫 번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가격 변동 영향 요인은 수급 지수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경제 성장률, 그 다음에 주택담보 증가율 순으로 이렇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동안 투기 억제론자들, 흔히 말하는 다주택자들한테 세금을 부여해가지고 시장에 공급이 많이 나오게끔 하는 이런 주장과는 반대로 다주택 비율이 늘어날수록 아파트 가격 상승폭은 낮아진다. 그러니까 어, 다주택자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아파트 가격 폭은 상, 어, 낮아진다 이렇게 되는 거고, 다주택 비율이 줄어들수록 상승폭은 더 커지는 경향이다. 그러니까 무주택자가 이 다주택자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매수함으로써 어, 상승폭이 더 커진다. 자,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전세 가격 변동 영향 요인은 경제 성장률, 금리 변화, 수급지수, 수급지수는 수요와 공급입니다. 주담대 증가율 순으로 금리가 상대적으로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것은 아무래도 뭡니까? 전세 가격은 전세 자금 대출이 이, 를 일으켜 가지고 사실 전세에 살 능력은 안 되지만 정부에서 전세 자금 대출, 즉 저리로 해주니까 전세 가격이 오른다. 이렇게 우리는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택산업연구원은 이십일 년도 어, 매매가격 전국은 일 점 오 퍼센트, 수도권은 일 점 사, 서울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으로 전망했고, 전세가격은 상당히 높게 예측을 했습니다. 전국은 삼 점 일, 수도권은 삼 점 삼, 서울은 삼 점 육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렇죠? 어, 전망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자, 왜 이렇게 전망을 했느냐, 어, 보면, 어, 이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주택 실효성 분석을 지난 십 년 동안 해보니까, 어, 상관계수로 분석한 결과 수급 불균형이 가장 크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수급 불균형이 가격 등락의 영향이 클 것으로 추정되었음에도 어, 특정 시점에서 공급을 구체적인 수치로 비교하기 어려워서, 그래서 요게 백 퍼센트 우리가 믿기가 좀, 어, 곤란한 게, 특정 연도의 공급은 아파트 분양 물량으로 계산했다 하는 겁니다. 입주 물량이 아니고. 그다음 수요 증가분은 어떻게 계산했는가 하면 특정 연도, 즉 삼십 세 진입인구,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에 진입하는 인구에서 사망 인구를 뺀 주택시장 활동 인구 순정분을 수요 증가분으로 봤다. 보통 삼십 대 초반에 결혼한다고 그렇게 가정하고, 어, 수요 증가분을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수급지수를 추정하고 이를 기초로서 영향 요인을 분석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분석할 때 어떤 가정을 세우냐에 따라 가지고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 지금 여기 보면, 어, 전국 아파트 값의 영향 요인은, 어, 수급지수, 수요와 공급이 될 거죠. 이것이 마이너스 영 점 삼팔입니다. 자, 마이너스란 의미는 뭔가 하면, 마이너스는 영향 요인이 상승하면 가격은 하락한다. 마이너스 값이 실질적으로 영향이 크다 하는 거죠. 역의 상관관계를 가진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경제성장률은 영 점 이팔, 주담대 증가율은 영 점 이오, 자, 금리 변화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삼입니다. 그래서 전국 아파트 값의 영향 요인은 오히려 금리 변화보다는, 어, 수급에 의해서 영향이 더 크다, 가장 크다라는 그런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는 겁니다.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마이너스 영 점 오팔입니다. 그래서 수급에 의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금리 변화는 좀 미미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다주택 비율의 영향 요인은 마이너스 영 점 칠일로 역상관, 어, 상관성이 매우 크게 나타나 다주택 비율이 낮을수록 아파트값 상승폭은 매우 커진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관계와는 반대의 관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해석의 근거는 지금 주택산업연구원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주택 보유 억제가 집값 안정의 절대적이라는 투기 억제론자들의 주장과는 전혀 반대의 결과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예로 동구권의 사회주의 국가 구소련에서 일 가구 일 주택 소유 정책을 유지하다가 독립 후에 차츰 시장 경제로 어, 개방했다 이거죠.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주택 에, 경제 성장 시기에 주택시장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절대적으로 부족해가지고 매매가와 임차료가 급상승했던 현상에 대한 설명력을 가지며 계약 자유와 잦은 경기 변동으로 불안정한 주택 수급 특성을 갖는 시장 경제에서 일 가구 일 주택 정책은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한다. 지금 이렇게 근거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전세의 경우는 조금 다른데 경제성장률, 금리 변화, 그리고 수급 지수 되어 있는데, 자, 전세 같은 경우에는 매매와 틀려가지고 수급보다는 금리 변화에 절대적이다 하는 이런 자료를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에서 설명한, 요 위에서 설명한 다주택자가 많을수록 집값은 안정되고 오히려 다주택자의 비율이 낮을수록 집값은 올라간다, 뭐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경제성장률, 금리 등 경제변수와 수급지수를 고려한 전망 모형 예측 결과 이십일 년도 매매가격은 수도권과 서울 모두 올해의 상승세를 유지하나 상승폭은 둔화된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국은 일 점 오 퍼센트 매매가격이 상승하고 전세가격은 실수요자 증가에 못 미치는 전세 물량 공급과 임대 삼 법으로 시장 혼란이 가중되어 매매가보다 높은 자, 삼 점 일 퍼센트, 어, 전국적으로 전세가율은 삼 점 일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었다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어, 가운데 공급 부족에 대한 개선 가능성이 낮은 가운데 정부의 규제 강화 기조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어, 코로나가 끝나지 않겠나라는 어, 그런, 어, 그로 인해 가지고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주택시장 진입 가구 증가에 따른 초과 수요, 어, 신규 주택에 대한 선호, 저금리와 유동성의 확대, 예, 전세시장 불안으로 매매 가격과 전월세 가격은 상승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고 강조를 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제가 조금, 어, 이것이 물론, 어, 연구 자료이기 때문에 사람이 하다 보니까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겠죠. 근데 여기 주택이 있고 이십일 년도 주택 가격 전망에서 아파트가 있습니다. 근데 전국적으로 주택은, 음, 매매가는 일 점 오 퍼센트, 어, 서울 수도권도 일 점 오 퍼센트, 전세는, 어, 삼 점 삼 퍼센트, 뭐 삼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예상합니다.
근데 아파트는 지금 어떤가 하면 전세와 유사하게 전국적으로 일 점 팔, 어, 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전세는 뭐 삼 점 삼 퍼센트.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주택은 일반 단독주택일 수도 있고 다가구 빌라, 아, 빌라 같은 경우는 아파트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어, 다가구나 빌라, 아, 주택보다는 아파트 가격 폭이 이에서 삼 배 정도 높은 게 일반적이다. 우리는 그렇게 상식적으로 알고 있죠. 근데 이것이 값이 거의 차이가 없다는 게, 예, 제가 볼 때는 조금은, 어, 이 보고서의 보고서를, 어, 백 퍼센트 좀 믿지 못하는, 어, 조금은 의문이 드는, 어, 그런, 어, 결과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들죠. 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음. 일단 정리를 하자면, 어, 주택산업연구원은 이십일 년도, 어, 이십일 년도, 어, 주택가격 전망을, 에, 매매가격은, 어, 전국은 일 점 오 퍼센트, 어, 이렇게 예상하고 전세가격은 삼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예상한다. 매매가격은, 어, 수급, 어, 즉 수요와 공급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고 전세가격은, 어, 금리가, 아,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 그러면 전세가격이 상승하면 그로 인해 가지고 매매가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어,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택산업연구원, 어, 이십일 년도 주택산업 전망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